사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일곱 시 쪽은 조용호 선수입니다. 케이티에프 매직엔스의 조용호 일곱 시, 노란색 저그. 그리고 이에 맞서는 한 시, 박영민 선수는 한 시입니다. 파란색이에요. 씨제이엔투씨의 박영민 한 시, 그리고 조용호 선수 일곱 시 매분 팔진도.
그런데 저기서 활동을 못하게 됐고, 예, 못했었고요.
예, 자, pylon 이후에 게이트 소환하고 probe 내보내고 있습니다. 박영민. 자, 위쪽으로 정찰 보내고 있는 조용호 선수. Overlord 뽑았고요. 드론 찍었어요. 십이 드론.
대각정찰.
예.
야, 대각선으로 바로 가는데요.
어, 예, 제대로네요. 예, 제대로.
예, 대각선에 있으면 빠르게 확장을 가져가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확률이 높습니다.
감각 좋아요. 예. 그렇습니다.
어, two gate 가는 것 같은데요?
자, 예, 고민 고민 들어가서 지금 보겠죠.
아직 고민, 고민 중이에요, 고민. 슬슬.
아, 게이트예요.
아, 봤어요.
자, 지금 probe가 들어와서 파악을 했어요. 자, spawning pool 가는 타이밍까지 알아차리고 있는 박영민.
예. 또 spawning pool을 먼저 지었기 때문에 안전하게 저 삼 zealot 정도는 뽑아놓고, 어, 확장 쪽으로 생각을 가져갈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자, 게이트가 하나 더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현재 조용호 선수 드론을 가로 방향으로 보내고 있어요. 자, 대들보가 돼야 됩니다. 이 프로토스도 어, 요즘 상당히 선전을 해주고 있는데 팀 내 강력한 프로토스 보유하고 있다. 어, 팀에게는 정말 좋은 거거든요.
예, 박영민.
오!
이야, 확장이에요. 지금 다섯 시 쪽에 확장을 가져갔습니다.
아, 예. 진짜 욕심쟁이네요.
예.
예.
그러게요.
<laughs>
<laughs>
네. 자, spawning pool 짓고요.
좋은 거죠?
예, 그런데 뭐, 사실, 프로토스 입장에서 눈치채기는 쉽지 않을 듯, 어, 예.
자, 입구 쪽 지금 막고 있어.
음, 예.
들어가서 보지 못해. two gate인 거
예.
박영민 선수가 그 상대 뒷지역, 그러니까 뒤쪽 확장, 뒷마당 확장, 그쪽 입구 지역에 probe를 세워놓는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까?
몰라요. 예.
자,
드론이 안 내려간다? 이상하다. 다른 데 hatchery 폈나?
그렇다면 눈치를 채야죠.
예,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왜냐면 선spawnings을 했다고 하더라도 육저글링이 먼저 찍히기 전에 hatchery를 지을 수가 있거든요, 원래는.
예. 자, 그리고 뒤쪽으로 가스 hatchery까지 펼치고 있죠.
예.
자, zealot 달립니다.
자, 일단 잠깐 나갔다가, 예, 돌아올 수 있습니다.
세 개예요. 예. 자, 위쪽으로 저글링 올라가고요. 자, probe 한기가 지금 살아남아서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고요.
예. 저 삼 zealot이 나가면은 two zealot을 더 뽑았다는 것으로 보거든요.
예. 야, 뭔가 좀 이상하다 눈치를 채야죠. 지금 다섯 시 쪽에 몰래 확장 가져가고 있는 조용호예요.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대강 뭔가 느끼고 있을 겁니다, 박영민.
예.
자, creep colony.
아, sunken을, sunken을 여기다 짓는 거, creep colony를 저기다 짓는 건, 어, 어느 정도는 예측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예. 야. 네.
예.
자, 입구 쪽까지 지금 들어왔거든요.
뭘 예측하냐면은, 어, 왜 이렇게 수비적인 위치에 sunken을 짓지?
다른데 혹시 자원 쓴 거 아니야? 라는, 예, 그런 예측 말이죠.
예. 어, 앞마당 쪽으로 향하는데요. 아, 뒷마당이에요, 뒷마당이죠.
뒷마당이죠, 뒷마당. 뒷마당 hatchery 취소했어요, 짓다가.
야, 취소했어요.
못 막을 것 같으니까.
예. probe로 계속 보니까 안 뽑는 거예요, 저글링도.
예.
뭐 별거 없어요.
걸릴 것 같은데요, 이쪽 지역 확장? 걸릴 것, 야, 박영민 감각 좋아요.
야! 자, 가서 보죠. 아, 뭔가 이상하다. 다시 한번 가보자.
어쩐지 이상하다.
예.
눈치를 빨리 채고 적절히 아, 그에 대한 반응을 아, 잘해줬습니다.
예.
예.
그냥 단순히 아 지금 상황에서 그냥 zealot 요만큼만 뽑고 확장하면 돼, 이런 생각만 가졌다면은 조용호는 타 지역 확장 하나 가져가고 본진 안쪽에 있는 확장 두 개 가져가는 거였거든요.
예. 그렇죠. 저글링 계속 모으고 있는 조용호 선수. 자, probe 정찰로 자신의 다섯 시 확장기지가 들켰고요. 자, 넥서스 올렸습니다.
Hatchery 하나를 취소해야만 했었던, 예, 조용호 선수.
예.
예, 초반 출발은 박영민 선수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저그가 왜 또 드론을 마구 보충할 수 있는 게 바로 삼 hatchery가 완성되고 나서부터인데
그렇죠.
예.
어, 지금 애매해요. 이거 본진 쪽에 하나 더 피기도 애매하고 기다리기도 애매하고.
예.
그렇죠. 예.
자, 아직까지 zealot만 계속 뽑고 있는 박영민. 이제 가스 올리고 있거든요.
예. 좀 불안해서 그렇습니다.
예.
예, 다른 지역 hatchery, 그러니까 저 다섯 시 스타팅 포인트 지역, 이 지역, 이 지역
예.
어, 이거 야.
hatchery는 사실 확장이라고 보기가 조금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조용호 올인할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승부 봐야 돼요.
저글링이 계속 나오고 있고 생각보다 다수거든요.
예.
그리고 저글링은 여기 있는 것밖에 안 보여요, 일단은. 예.
그렇죠.
예. 올인할 생각인 것 같아요.
예.
자, 저글링 다섯 개.
저글링을 이만큼이나 뽑았음에도 올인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냥 지겠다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예.
자, 입구 쪽은 지금 zealot 다섯 개, 여섯 개 정도가 지금 막고 있고요.
지금 일곱 시 스타팅 포인트에 probe 잡혀, probe가 잡힌 것 같은데, 잡힌 시기가 궁금한데요?
예.
그리고
자, 그, 발업을 보고 잡혔느냐?
예.
발업을 보지 못하고 잡혔느냐? 예, 그게 좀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어, 올라갑니다.
어쨌든, 예. 어쨌든 저글링 되게 많습니다.
올라갑니다. 네, 왼쪽으로 겹치다 치고 올라가는 조용호. 어, 살짝 실수 한번
아, 이거 근데
아,
섞었거든요.
뚫기가,
많아요. 예, 많아요.
예. 자, 일 차 라인, 이 차 라인.
뚫기가,
드론, 드론으로 어느 정도 비벼주지 않는 이상은 probe까지 나오면 막죠.
예. 자, zealot은 위쪽으로 올라가서, 야, 여기서.
아직도, 아직도 lair 안 갖고, 아직도 드론이 이렇게밖에 없어?
예.
저글링 올인 확실하구나!
예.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박영민 선수는.
야, 드론 피해 많이 보고 있어, 지금요.
예, 문제는 zealot이
야, 이거 박,
예.
많아서 이 올인을 한다 하더라도 뚫기 힘들죠.
예. 자, 드론 계속 피해를 보고
드론 올인이네요.
아, 안 뚫리면 무조건 이긴다 이거죠?
probe까지 갖다 놓고 있고, 캐논까지 짓고 있는 게 박영민이에요.
안 뚫리면 무조건 이긴다!
자, 드론까지 비비고요.
아, 비비기!
드론 비비고, 이쪽으로 뚫으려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비벼도 probe가 워낙 많고 zealot도 많아요.
야, 그렇죠.
일 안 해요, 일 안 해요!
그렇죠. 자, 길목 하나 보고 열심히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영화의 한 장면 같아요. 계속해서 지금 싸우고 있죠. 야, 뚫리느냐, 뚫리느냐.
아, 씨제이인가, 예.
여기서 캐논!
쌍포터.
경기 잡겠는데요.
그렇죠. 캐논까지 지어지고 못 올라갑니다.
예, 이건 알아서 지지입니다.
예. 자, 못 올라가고요. 뒤쪽으로 한번 접었습니다. 드론 숫자 상당히 부족해요. 세 기가 가서 초토화를 지금 시켜놨어요.
두 마리.
이야. 자, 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Stargate는 완성이 돼서 Corsair는 생산 직전이고요.
예, 그 삼질럿의 역할이 아, 너무 컸었네요. 예, 예, 이 상황, 아니, 준비 자체는 조용호 선수가 먼저 했던 것을 보여줬는데,
그렇죠. 제대로 찔렀죠.
예.
박영민은 이거 좀 이상하다 싶을 때 의심을 해주면서 그게 딱 맞는 대처.
야, 지금 이 상황에 overlord까지 잡히게 되면은, 자, 더욱더 힘들어지죠, 조용호 선수. 자, 박영민은 먹을 만큼 먹고, 뽑을 만큼 뽑고 있어요, 지금요. 자, 위쪽으로 치고, 치고 올라갑니다. 자, 입구 쪽 한 개씩 한 개씩 찍어 잡아주고 있는데, 올라가는데 캐논의 피해를 보고요.
예.
야, 여기서, 제제!
돌을 던지는 거예요. 돌 던지는 거예요. 예.
씨제이 엔투스가 오늘 케이티에프를 상대로 해서 일 승을 따냈습니다.
아, 뭔가 이상해요.
일 승 안겨 좋습니다. 야, V!
아.
예, 빅토리의 V죠?
예, 점점 발전해 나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런 모습도.
예, 그렇습니다. 요즘에 씨제이 엔투스까지 이렇게 세리머니하는 모습 보니까, 야, 앞으로 모든 팀이 다 할 것 같아요.
제껴두고 그냥 이 저그의 그 약한 부분, 저글링의 숫자가 적다는 걸 노려서 멋지게 찔러버렸습니다.
자, 아쉽게 패배한 케이티에프 매직엔스. 자, 오늘 경기 씨제이에게 승리를 넘겨줬네요.
예, 놀랐을 겁니다. 아, 조금 소심하게 이 후반에 그 운영.